안녕하세요, 촉형입니다. 오늘은 아르테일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을 제작해봤는데요. 제가 직접 아르테일을 플레이하면서 공식 커뮤니티를 비롯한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와 오픈 카톡방에서 얻은 정보와 자료들을 통해 기존 메이플과 다른 아르테일만의 특징을 설명드리고 플레이 편의 팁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아르테일은 기존 메이플과 다르게 몇 가지 편의사항을 적용했습니다. 이는 옛날 메이플의 직업별 밸런스를 조정하고 조작에 제한이 있는 모바일 환경을 염두에 둔 것인데요. 첫 번째는 원거리 무기의 근접 평타 삭제입니다. 몬스터가 근접하면 화살을 쏠 수 없었던 궁수의 경우 사냥이 매우 불편했었는데요. 아르테일에서는 근접 상황에서도 활을 쏠 수 있어 사냥의 피로도를 낮췄습니다. 이는 도적과 해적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 자리 시스템입니다. 아르테일은 현재 사냥 중인 유저의 자리 소유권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이 시스템은 사냥터에서 C키를 눌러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만약 저에게 자리 소유권이 있는데 누군가 자리를 뺏어 사냥을 하면 이를 녹화하여 신고하면 자리를 스틸한 유저는 제재 대상이 됩니다. 자리는 마지막 몬스터를 사냥한 시간으로부터 5분간 지속되기 때문에 잠시 자리를 비운다고 해서 소유자가 넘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단, 초보자 사냥터에서는 예외입니다. 초보자들은 자리 룰을 숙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사냥하다가 제재를 당하는 경우가 있어 자리 요정 페페가 있는 맵에서는 자유롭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자동 줍기입니다. 아르테일에서는 아이템이 자동으로 루팅됩니다. 그리고 펫을 구매하시면 예전처럼 펫이 돌아다니면서 수집하는 것이 아니라 루팅의 사거리가 5배 증가합니다. 아르테일은 모바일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UI가 설계되었는데요. 자동 사냥이 없어 손사냥을 해야 되기 때문에 UI 구성에 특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 영상은 현재 도적 랭킹 22위이신 딴또님의 손캠 영상인데요. 아르테일의 모바일 컨트롤은 이 정도까지 가능하다는 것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르테일 측 규정은 매크로를 사용한 자는 1년 정지 사유에 해당됩니다. 매크로 유저를 발견했을 때 신고 방법은 매크로 사냥을 하고 있는 장면을 영상으로 최소 2분가량 녹화하셔서 아르테일 공식 커뮤니티 사이트의 고객센터로 이동하셔서 신고하시면 되는데요. 주의할 점은 5자리 코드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유저 정보 보기나 더블 클릭으로 확인 가능하니 꼭 잊지 말고 아이디와 고유 코드를 체크하셔서 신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르테일은 밸런스 조정 혹은 모바일 편의를 위하여 불필요하거나 비효율적인 몇몇 스킬들을 수정했는데요. 초보자 스킬인 달팽이 3마리 스킬이 껍질 없이도 시전 가능하거나 회복 스킬의 회복량이 늘어난 것, 전사의 아이언바디의 이동속도 향상 옵션이 추가된 것, 해적의 대쉬는 command가 아닌 지속 버프기로 변경된 것 등 여러 부분에서 유저 편의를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저는 커뮤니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편인데요. 유저들이 정보와 노하우 공유가 활발해서 눈팅만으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실시간으로 여러 정보들을 수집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아르테일은 공식 홈페이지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곳에서는 직업별 게시판 및 자유 게시판, 그리고 아르테일 랭킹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직업별 오픈 카톡방입니다. 저는 캐릭터를 여러 개 키우고 있는데요. 직업별 오픈 카톡방에 들어가서 눈팅을 하면서 정보를 얻고는 합니다. 또 오픈 카톡방 명령어 기능이 편한데요. 예를 들어 전사들의 모임 방에서는 명중률 표를 검색하기 좋고 메이플 아르테일 오픈 톡방에서는 드랍템과 몬스터를 검색합니다. 이 외에도 거래 톡방과 파티 톡방 등을 활용하시면 수월하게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르테일 갤러리입니다. 이곳에 케이크님이 정리한 글들을 통해 아르테일 관련 종합 팁과 정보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몬스터와 아이템 데이터베이스뿐만 아니라 거래 가이드와 추천 사냥터, 직업별 육성법, 다클라와 매크로 녹화 등 모든 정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옛날 메이플과 다른 아르테일의 특징에 대하여 정리해봤는데요. 참고해서 다들 즐겁게 아르테일을 플레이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